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낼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오늘 본문에서 집중해 볼 사람은 총독 그다랴입니다. 그다랴는 바벨론이 유다를 점령하고 유다를 관리하기 위해 세운 대리통치자입니다. 그다랴는 요시야 시대의 종교개혁을 도왔던 할아버지의 손자이며 그의 아버지 아히감은 예레미야가 어려움을 겪을 때 도와줬던 훌륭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다랴는 출신도 상황도 좋았기 때문에 혼잡해진 유다를 바로잡을 만한 적임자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다랴 자신도 유다가 회복하는 데에 자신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다랴는 예레미야와 함께 유다의 남은 자들이 바벨론에 복종하여 바벨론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받아들이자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구성원들과 적극 동역하여 좋은 결과를 이뤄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유다의 회복은 그다랴를 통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함께 보는 본문 이 절에서 그를 인정할 수 없었던 이스마엘과 반바벨론 세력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암살에 대한 계획을 사전에 소문을 들어 막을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다랴는 자신에게 속한 문제를 너무 가벼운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는 그다랴의 교만이었고 그다랴를 의지했던 사람들로 하여금 심판과 회복의 주권자가 오직 하나님뿐임을 다시 생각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만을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이 잘 순탄하게 진행된다고 해서 하나님 뜻이 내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의 성공과 실패 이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일을 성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질 않는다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훌륭한 출신과 달란트가 있을지라도 겸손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어느 때보다 가족의 건강을 걱정하게 되는 추석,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함께할 수 있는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